공연장의 모든 조명이 꺼지고 숨막히는 정적 속에서 오직 한 사람에게로 시선이 모입니다. 곧이어 터져 나오는 거대한 함성, 바로 트로트 여왕 송가인 이 무대에 오르는 순간입니다. 그녀의 이천이십오 전국 투어가 또다시 전석 매진 신화를 쓰면서 대한민국은 다시 한번 송가인이라는 이름에 열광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이토록 사람들을 그녀에게 빠져들게 만드는 걸까요? 어떤 이들은 신이 내린 목소리라고 말하고 또 어떤 이들은 뼈를 깎는 판소리 수련의 결과라고 분석합니다. 네, 모두 틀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는 그 화려한 무대와 찬사 뒤에 가려진 그녀의 진짜 목소리를 만든 가장 위대한 힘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모든 이야기의 시작점이었던 진도의 작은 집, 그리고 가족이라는 이름의 든든한 울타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모든 위대한 것들에는 그 뿌리가 있는 법. 송가인이라는 거목의 뿌리를 찾아가려면 우리는 예술과 한이 서린 땅, 진도로 시간 여행을 떠나야 합니다. 그곳에는 딸보다 먼저 예인의 삶을 살았던 어머니, 국가무형문화재 진도 씻김굿 전수교육 조교이신 송순담 명인이 있었습니다. 어린 송가인에게 소리는 학원에서 배우는 과목이 아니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들려오는 어머니의 구성진 가락이었고 저녁에 잠자리에 들 때 듣는 포근한 자장가였습니다. 그녀의 집은 그 자체가 하나의 거대한 울림통이었고 어머니의 무릎은 세상에서 가장 편안한 객석이었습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어린아이가 가나다라를 배우듯 중중모리와 자진모리 장단을 몸으로 익히고 어머니가 뱉어내는 깊은 숨단 전호흡을 어깨너머로 따라하며 소리의 길을 자연스레 체득하는 모습을 말입니다. 소리는 목으로 내는 것이 아니라 네가 딛고선 이 땅의 기운을 끌어올려 온몸으로 뱉어내는 것이다. 어머니의 가르침은 단순한 기술 전수가 아닌 소리의 철학이자 삶의 태도였습니다. 이렇게 어머니로부터 물려받은 예술적 디엔에이와 몸에 각인된 소리의 길은 훗날 송가인이 대한민국 최고의 가수가 될 수 있었던 가장 근원적인 자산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진도에서 인정받던 소리 신동에게 세상의 벽은 생각보다 높고 차가웠습니다. 국악이라는 익숙한 길을 떠나 트로트 가수의 길로 들어선 순간 그녀 앞에는 십 년, 날짜로 따지면 삼, 육백오십 일이라는 기나긴 무명의 그림자가 드리워졌습니다. 관객보다 출연진이 더 많은 작은 무대, 기름값도 나오지 않는 헐값의 출연료, 그리고 내일이 보이지 않는 막막함. 그 끝없는 어둠 속에서 그녀의 손을 놓지 않은 유일한 사람이 바로 가족이었습니다. 특히 친오빠 조규창 씨는 동생의 꿈을 자신의 꿈처럼 여기며 모든 것을 쏟아부었습니다.
그는 단순한 매니저가 아니었습니다. 추운 겨울 야외 무대에서 노래한 동생의 목을 걱정해 따뜻한 차를 미리 챙겨주는 사람이었고, 무대에서 받은 상처로 홀로 우는 동생의 등을 말없이 다독여주는 유일한 편이었습니다. 자신의 청춘을 기꺼이 동생의 운전기사로, 짐꾼으로, 보호자로 바친 오빠의 헌신이 없었다면 어쩌면 우리는 트로트 여왕 송가인을 영영 만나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마침내 인생을 건 마지막 승부수가 찾아옵니다. 바로 대한민국 트로트의 역사를 새로 쓴 프로그램 미스트롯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무대는 기회인 동시에 가장 큰 시련이었습니다. 매일같이 나타나는 괴물 같은 실력자들, 대중의 냉정한 평가, 그리고 이번이 마지막이라는 중압감에 그녀는 점점 자신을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전화기 너머로 들려온 어머니의 목소리가 그녀의 인생을 바꾸었습니다. 어머니는 불안에 떠는 딸에게 기술적인 조언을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딸의 존재 그 자체를 일깨워 주었습니다. 너는 진도의 딸이고 내 딸이다. 남의 귀를 즐겁게 하려고 애쓰지 마라. 그저 내 안에 있는 이야기, 네가 살아온 시간들을 너의 목소리로 진실되게 토해내거라. 그 순간 송가인은 깨달았습니다. 최고의 기교는 바로 진심이라는 것을. 어머니의 이 한마디에 모든 부담감을 내려놓은 그녀가 무대에서 부른 단장의 미아리 고개는 그야말로 전설이 되었습니다. 노래가 시작된 첫 소절에 모든 관객과 심사위원들은 숨을 죽였고, 노래는 단순한 가락이 아닌 한 여인의 절절한 인생사로 무대를 가득 채웠습니다. 결과는 폭발적이었습니다. 방송 직후 유튜브 조회수는 수천만 회를 돌파했고, 대한민국은 송가인이라는 이름으로 들끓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밤 우승 트로피를 끌어안고 그녀가 흘린 눈물은 십 년 무명의 서름과 함께 자신을 믿고 버텨준 위대한 가족에게 바치는 가장 뜨거운 감사의 헌사였습니다. 미스트롯 우승은 이야기의 끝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대한민국 전체를 송가인이라는 하나의 거대한 물결로 뒤덮을 위대한 서사의 시작이었습니다. 우승 직후 그녀의 인생은 백팔십 도 달라졌습니다. 그녀가 부른 노래들은 발표와 동시에 전 세대의 사랑을 받으며 음원 차트의 최상단을 굳건히 지켰고, 그녀가 나오는 방송은 남녀노소를 티비 앞으로 불러 모으며 연일 최고 시청률을 경신했습니다. 수십 편의 광고가 그녀에게 쏟아졌으며 자녀들이 부모님을 위해 예매하는 효도 콘서트 문화를 만들어내며 공연계의 판도까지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야말로 눈을 뜨고 잠자리에 들 때까지 대한민국은 온통 송가인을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토록 눈부신 성공의 이면에는 그만큼의 무게와 그림자가 따르는 법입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이어지는 살인적인 스케줄, 자신의 모든 행동 하나하나를 주시하는 수많은 시선들, 그리고 다음 앨범은 더 성공해야 한다는 엄청난 압박감. 수많은 스타들이 바로 이 지점에서 길을 잃고 무너지곤 합니다. 갑작스러운 부와 명예에 취해 초심을 잃거나 자신을 향한 과도한 기대감에 짓눌려 쓰러지기도 합니다. 송가인 역시 사람이기에 어찌 그런 불안과 흔들림이 없었을까요? 그녀는 과연 이 거대한 성공의 파도를 어떻게 헤쳐나갔을까요? 놀랍게도 그녀를 지탱해준 힘은 가장 평범하고도 위대한 곳에 있었습니다. 바로 가족이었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스타가 된 그녀가 가장 먼저 한 일은 평생 꾸준 일만 해오신 부모님께 안락한 새 집을 선물해드린 것이었습니다. 낡고 불편한 집에서 고생만 하시던 부모님께 집문서를 건네드리던 날, 아버지는 아무 말 없이 눈물만 흘리셨고 어머니는 이런 거 안 해줘도 되는데 네가 행복한 게 최고인데라며 딸의 손을 잡고 우셨다고 합니다. 송가인은 그 순간이 가수 인생을 통틀어 가장 행복했던 순간이라고 회상합니다. 그녀에게 성공이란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위해 평생을 바친 가족의 눈물을 닦아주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말이 없는 아버지는 가끔씩 서울에 올라온 딸의 손을 묵묵히 잡아주시며 이렇게 한마디 하셨다고 합니다. 절대 진도의 흙냄새를 잊으면 안 된다. 이 말은 그녀가 아무리 화려한 조명 아래에 있더라도 자신이 누구이며 어디에서 왔는지를 잊지 않게 하는 가장 강력한 주문이었습니다. 이러한 그녀의 진심 어린 행보는 대중의 마음을 더욱 깊이 움직였습니다. 사람들은 그녀의 폭발적인 가창력만큼이나 변치 않는 효심과 소탈한 인간미를 사랑했습니다. 한 문화평론가는 언론을 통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송가인 현상은 단순한 음악적 인기를 넘어선 사회적 신드롬이다. 대중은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스타가 아닌 진실된 서사를 가진 진짜 인간을 원했다. 그녀의 노래에 담긴 진정성은 그녀를 굳건히 지탱하는 가족과 고향이라는 뿌리에서 비롯된다. 실제로 팬들은 그녀를 가수 이전에 우리 딸, 우리 며느리처럼 여기며 그녀의 성공을 마치 자기 일처럼 기뻐하고 응원했습니다. 가족을 향한 그녀의 변치 않는 사랑이 곧 대중이 그녀를 변치 않고 사랑하는 이유가 된 것입니다. 결국 트로트 여왕 송가인의 이야기는 한 명의 위대한 가수가 어떻게 탄생했는지를 넘어 한 인간이 자신의 뿌리를 잊지 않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감동적인 교과서와도 같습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어머니로부터 물려받은 남도의 한과 예술혼이 흐르고 무명 시절을 함께 버텨준 오빠의 묵묵한 헌신이 담겨 있으며 성공의 순간에도 겸손함을 잃지 않게 해준 아버지의 깊은 가르침이 녹아 있습니다. 그렇기에 그녀의 노래는 단순한 유행가가 아닌 시대를 관통하는 울림과 감동을 주는 것이 아닐까요? 송가인의 다음 무대는 또 어디에서 우리에게 전설적인 감동을 선사할까요?
그녀의 빛나는 행보가 더욱 기대됩니다. 여러분은 송가인의 가슴 따뜻한 가족 이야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을 감동시킨 순간이 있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아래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저희에겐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저희 채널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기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희는 더 좋은 이야기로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